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저희 호보니치에 다이어리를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이 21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 다꾸까지 해서 3일치 다이어리를 써줄 건데, 다이어리 쓰기 전에 제가 이렇게 하쯔 랜덤팩을 아이디어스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laughs> 코로나에 걸리고 집에서 이렇게 누워있는 시간이 <laughs> 많다 보니까 온갖 유튜브 영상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중에 그 봄날 언니 있잖아요. 그 여수 언니, 그분의 영상을 보는데 아이디어스 상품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깔아봤다가 저는 음식은 안 사고 요 <laughs> 하쯔 랜덤팩이 그 환영 딜? 이렇게 해서 이거 100원에 100원인가 1000원에 팔고 있었어가지고 이거랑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배송비까지 해서 5,000원이 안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혹시 저처럼 아이디어스를 한 번도 이용해보시지 않았던 분들은 <laughs> 이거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덤으로 온 스티커 귀엽죠? 저 하쯔 스티커를 되게 좋아해요. 귀여워서. 제가 하쯔 랜덤팩을 이번에 해가지고 한 3번인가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꽤 많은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혹시 랜덤팩에 안 나오면 좀 서운할 것 같은 <laughs> 이거는 그냥 따로 한 장을 구매를 했어요. 너무 귀엽죠? 제가 좀 클로버 스티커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6장이 들어있어요. 먼저 <laughs> 저 이거 진짜 한 3장인가 있는데 또 나왔네요. <laughs> 저 이것도 있습니다. 리본마로. 리본마로 맞나? 토끼마로인가? 근데 이 스티커는 너무 귀여워서 어? 저 그러고 생각해보니까 어제 이거 썼었네. 이게 나왔네요. 어머, 운명이다. 오, 새로운 스티커. 제가 좋아하는 약간 꿈나라 테마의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귀엽다. 이런 거는 먼슬리에 써주기에 크기가 딱 좋네요. 그리고 약간 일상? 하루에 뭐 하는 것들 이런 거. 이건 진짜 먼슬리용이다. 그림 그리는 귀여워.
영화 보는 테마인가 봐요. 귀엽다. 이렇게. 이 두 개는 제가 이미 가지고 있었던 제품이고 이 네 개는 없는 거 나왔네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산 것 중에 써볼까 하는데 어떤 걸 쓰지? 제가 클로버 다꾸 한 번도 영상에서 안 했던 것 같은데 클로버 다꾸 한번 해볼까요? 이거 붙이기 전에 마테를 한번 골라가지고 오겠습니다. 클로버 마테가 요거 단팥이랑 이게 어디 거였지? 컬리베어 이렇게 있는데 어떤 걸 쓰지? 요거를 위아래로 깔고 요거를 양옆으로 깔아볼게요. 이거를 붙일 건데 지금 여기에 글씨가 좀 보이니까 이쪽으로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붙여줄게요. 요 마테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니, 이 아날로그 진짜 빡쳐. 이렇게 해주고 이 친구를 해줘야지 빨리 끝나겠죠? 근데 너무 큰가? 근데 제가 사실 격리하면서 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붙여주겠습니다. 평소라면 그래도 쓸말이 있어서 안 붙였을 것 같은데 요즘엔 진짜 하는 게 없거든요. 이 친구들을 배치를 해볼게요. 일단 이 친구 말고 다른 클로버 스티커들을 더 챙겨오겠습니다. 아니, 찾아봤는데 안 보여서 그냥 요것만 <laughs> 챙겨왔어요. 요것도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친구가 이 핑루 스티커가 크기가 더 크니까 이 친구들을 먼저 배치를 해볼게요. 얘네가 하얘가지고 여기 넣어줘야겠다.
아, 목이 엄청 간질간질. 어느 정도 채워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숫자 스티커랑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laughs> 뻔하지만 <laughs> 제 최애인 워너디스 뚱 넘버 사용할게요. 3이 너무 똑같지? 색이 너무 똑같아서 안 보이니까 이 친구 말고 0319 <laughs> 제 알파벳 두께 봐요. <laughs> 장난 아니죠. 물론 다이소 스티커 때문에 두꺼운 것 같긴 한데 이날은 토요일. 제가 봤을 때 저는 약간 이렇게 숫자랑 알파벳을 좀 떨어뜨려 놓는 걸 좋아하거든요. 괜찮죠? 좋은 선택이었어. 너무 같은 스티커만 쓰면 좀 지루하니까 좀 꾸며줄 수 있을 법한 스티커들을 좀 찾아볼게요. 뭐가 이렇게 딱 이거다 싶은 스티커가 없을까요? 근데 저 약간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다꾸하실 때 스티커를 먼저 고르고 하시나요? 아니면 마테를 먼저 찾고 다꾸를 하시나요? 저는 영상 찍을 때는 스티커 찾는 시간이 막 길어지고 이러면 편집할 때 힘드니까 스티커를 먼저 찾고 그거에 어울리는 마테를 고르는 편인데 또 평소에 그냥 혼자 다꾸할 때는 마테를 먼저 고르고 그거에 어울리는 스티커를 찾는 식으로 다꾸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제가 <laughs> 스티커보다 마테를 가지고 있는 게 더 적기도 하고 양이 마테를 찾고 그거에 어울리는 스티커를 찾는 게 훨씬 다꾸할 때 수월해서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갑자기 궁금하네요.
여기를 뭔가 붙여줘야 될 것 같은데 붙일 만한 게 귀엽군. 쉬면서 영상 많이 찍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목이 이러니까 영상도 못 찍겠는 거예요. 제가 코로나 걸리고 <laughs> 약을 먹어야 되니까 세 끼를 다 먹는데 움직이는 거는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집에서. 그래서 맨날 먹고 눕고 먹고 눕고 이러니까 제가 일주일 만에 2kg가 쪘거든요. 오늘 몸무게 재보고 진짜 충격받아가지고 어? <laughs> 이 몸무게가 내 몸무게라고? 근데 그래놓고 또 지금 빵 먹고 왔어요. 근데 이게 약간 진짜 딜레마인 게 항생제를 엄청 먹다 보니까 속이 엄청 쓰리거든요. 빈속이면 진짜 누가 제 배를 이렇게 막 쥐어 짜는 것 같이 아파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뭔가 먹게 되는 거예요. 핑계일 수 있지만 진짜 나으면 빨리 운동도 하고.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오늘은 요거 사라사 마크온 0.5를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글씨까지 써줬고 그러면 여기 한번 꾸며볼게요. 여기는 어떤 스티커 쓸까 고민하다가 요거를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요. 엄청 예전에 샀던 뽐뽐 스튜디오인데 제가 아낀다고 안 썼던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써보려고요. 일단 이 스티커 자체가 너무 쬐끔해서 얘네만 쓰기에는 좀 작으니까 얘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다른 얘들은 자르기에 너무 뭔가 조그맣고 이 캐릭터만 살리면 될 것 같아요. 마테는 이거 사용해주겠습니다. 색감 완전 찰떡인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도 쓸말이 없어도 약간 이런 큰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좀 채울 수 있었는데 여기는 스티커도 쬐끄맣고 이러니까 채우기 힘들 것 같아서 <laughs> 꾸밀 공간을 줄였어요. 그리고 호보니치가 좋은 게 이거인 것 같아요. 이렇게 꾸밀 공간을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요거 오랜만에 사용해볼게요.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애매한데 그냥 붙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 친구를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에 붙일게요. 뭔가 이렇게 만나니까 좀 귀엽네. 원래 한 번 벗겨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붙일게요. <laughs> 코팅 진짜 예쁘다. 전 약간 요런 스티커 잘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하이틴스럽게 꾸미고 싶었는데 어떻게 꾸미면 하이틴 느낌이 날지 모르겠네. <laughs> 핸드폰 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저는 확실히 이런 스티커에 좀 약한 것 같아요. 공부하는 척? 약간 <laughs> 컴퓨터 좀 하고. 일단 이 정도로 붙이고 지금은 안 하는 마켓이어가지고 따로 정보는 넣지 않겠습니다. 이게 색감이 막 많이 사용하는 그런 색감의 스티커가 아니어서 그동안 못 쓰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 다꾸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빨리 끝내고 다음 다꾸 예쁘게 해볼게요. 후딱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다꾸까지 해봤고 마지막으로 21일 다꾸 빠르게 해볼게요. 어떤 스티커를 쓰지? 근데 저 요즘 약간 스티커 별로 안 아끼고 좀 쓰는 것 같긴 해요. 아닌가? 요 솜솜소소 스티커를 한번 구경을 다시 해볼게요. 제가 신상팩을 샀던 걸 좀 많이 썼지만 그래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서 신상이 요거? 귀엽겠다. 뒷돼지 자르는 거 너무 귀찮아.
요거 씁시다. 요거는 러브미모어 스티커입니다. 요 스티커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죠? 완전 색감 찰떡이야. 이거 위에는 이 커튼 같은 스티커가 있어서 밑에만 깔아줄게요. 저 진짜 회사 다니고 막 이러느라 뭔가 심적인 여유라 해야 되나? <laughs> 그런 게 없어가지고 NCT가 되게 자컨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NCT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 구독자 중에 NCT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거든요, 저는. <laughs> 그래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제가 약간 좀 심적인 여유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런 게 올라와도 안 보고 그냥 넘기고 약간 이랬는데 이제 코로나 <laughs> 걸리고 일주일 동안의 시간이 생겼잖아요. 할 것도 없고 코로나라서 일도 안 하고 이러니까 진짜 하루 종일 주구장창 제가 NCT 영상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laughs> 탈덕은 없다는 게 이거구나. 나는 휴덕이었구나. <laughs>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향이 바뀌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아쉽군. 되게 쿠키 같다, 느낌이. 그쵸? 옆에 이 친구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다 페어리레이디 제품이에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여기는 이렇게만 붙여야겠다. 이 핫초코의 상태를 같이 확인해주고 있는 느낌인데 이상한가요? 그 느낌이 드나? 스탠드 되게 예쁘다. 이런 스탠드 사고 싶다. 이 구도는 너무 이 불에 타는 구도인데 책이? <laughs> 글씨 쓰기 편하게 여기 한번 이 여백 부분 좀 잘라낼게요. 엄청 귀엽다. 날짜랑 표시해줄게요. 요 색 뭔가 잘 어울린다. 이거 쓸 일이 별로 없었는데.
글씨 쓸 공간이 좀 많은 것 같아서 뭐 더 꾸며줄 만한 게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글씨 써줄게요. 격리를 하다 보면 집을 나갈 수가 없잖아요, 밖을. 근데 하나도 안 답답하고 너무 좋아요. <laughs> 진짜 저는 진짜 격리 체질인가요? <laughs> 이렇게 오늘 다꾸까지 해줬습니다. 오늘 이렇게 3일치 다꾸를 해줬는데 나름 <laughs> 잘 된 것 같네요. 이게 진짜 되게 귀엽게 잘 된 것 같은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호보니치에 다꾸를 계속 할지 아니면 다른 다꾸 돌려가면서 할지 물어봤었는데 저는 당연히 다른 다이어리 하는 거를 궁금해 하실 줄 알았는데 호보니치에 하는 거를 더 원하셔가지고 앞으로도 호보니치 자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